업종공략 업앤다운, 오늘은 메리츠증권 도곡금융센터 이권희 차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상승이 기대되는 업종부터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자, 이권희 차장이 꼽은 상승 전망 섹터는 백판지 생산 관련주입니다. 배달, 온라인 쇼핑 증가 수혜라고 코멘트해 주셨네요. 자, 언택트로 어, 이제 온라인 쇼핑이 늘어나고 또 택배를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아마 그 택배에 사용되는 그 포장지인 백판지에 대한 수요가 늘어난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 관련된 기업들이 어, 수혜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 거군요.
최근 이제 백판지 관련 기업들 리포트 중에 나온 것 중에 제목이 마켓컬리를 이용하면 이걸 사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올 정도로 사실은 이제 백판지와 골판, 골판지를 많이 아시죠?
네. 음, 네.
이제 보통 이제 박스를 만드는 게 이제 골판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주로 외부 포장재라고 보시면 되는데 저희가 흔히 그냥 박스라고 부르는 건 대부분 골판지로 만들어지는 거고요.
네. 그렇죠.
이제 백판지 같은 경우는 재생 펄프랑 표백 화학 펄프를 이제 같이 해서 좀 두껍게 만든 종이인데 일반적으로 이제 업계에서는 산업용지라고도 좀 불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쉽게 생각하시면 과자나 뭐 커피 이런 데 외부에 있는 종이 포장지라든지 아니면 그 음식 치킨 배달 시키시면 치킨 박스 같은 거를 이제 백판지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이제 좀 먹을 수 먹는 음식들을 주로 담는 용기로 주로 많이 쓰이고요.
음, 네네. 음.
단가는 이제 골판지보다 당연히 조금 더 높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 그런 차원에서 골판지랑 좀 구분해서 볼 필요가 있다는 거겠네요.
예, 예, 좀 구분해서 볼 필요가 있어서 제가 이제 뭐 제지업계를 가져온 게 아니라 이제 골판지 업계는 많이 올랐죠, 이미.
예. 네.
그죠?
음,
근데 이제 백판지 비중이 높은 업체들 같은 경우는 좀 뭐 좀 다소 좀 아직은 좀 덜 올라왔기 때문에 말씀 좀 드리는 건데, 일단은 일반 백판지나 뭐 이런 코팅 백판지 이런 것들 여러 가지 종류 지금 나오는 화면에 나오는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주로 이제 고급 화장품, 뭐 휴대폰 케이스의 포장재, 뭐 담배값도 이걸로 만들고요.
네. 예. 네.
그다음에 종이컵 원지도 이런 걸로 만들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가장 피부로 많이 느끼시는 거는 이제 뭐 그 백화점이나 마트에 가면은 음식 소포장에서 파는 그런 종이 받침 있죠. 그런 것들이 대부분 다 백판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예. 네.
어, 사회적 거리두기 지금 이 점 오 단계가 지금 일주일 연장돼서 시행되고 있고, 지금 어제 뭐 국민 여론 결과를 보니까 칠십 퍼센트 이상이 추석 때 이동을 제한해야 된다라고 할 정도로 지금 약간 국민들 경계감이 좀 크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외부 활동이 좀 줄고, 그렇다고 해서 뭐 먹거나 마시거나 이런 것들을 줄이지는 않기 때문에 필수적인 소비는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에서는 그러면 결국에는 배달이라든지 온라인 쇼핑이 더 늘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 분기는 추석까지 껴있기 때문에 뭐 사상 최대 실적을 낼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일부 기업들 보면 뭐 이따 말씀드릴 기업이겠지만 어, 이 작년에 영업이익을 벌써 뭐 일, 이 분기 만에, 두 분기 만에, 육 개월 만에 거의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달성을 했기 때문에 올해는 아마 서프라이즈가 나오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그 외에 이제 언택 관련돼서 수요는 계속 확산되고 있는 중이고, 백판지 업체는 이제 좀 더 수혜를 받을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골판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같이 수혜를 받지만 이미 한번 좀 시세를 냈다라는 부분에서는 조금 단점이 있고, 언택 문화의 확산, 뭐 그다음에 중국의 고지, 이제 고지가 이제 폐지죠. 예, 폐지를 중국이 이제 뭐 수입을 안 하겠다라는 부분이 이제 발표가 되면서 지금 폐지 가격이 굉장히, 고지 가격이 굉장히 많이 내려와 있는 상황인데, 한마디로 원재료 가격은 계속 하향 안정세를 유지하고 있다라는 부분.
네.
그러면 결국에는 똑같은 가격을 받는다라고 하면 마진 폭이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나라에 이제 백판지를 주로 생산하는 업체가 한 크게 네 개 업체가 있었는데, 한 개 업체가 사실은 이제 생산, 백판지를 생산을 금, 이제 중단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경쟁 업체가 사업을 철수하면서 나머지 업체들에게 수혜가 더 돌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전히 뭐 음식 배달 수요도 증가하고 있는데, 어, 그 외에 이제 업계 사 위 이제 신풍제지가 사업을 철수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나머지 이제 살아남아 있는 업체들, 크게는 한 세 개 업체 정도 되는데 그 세 개 업체가 좀 수혜를 볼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어, 지금 뭐 아까 그림에 잠깐 보였는지 모르겠지만 한솔제지라는 회사는 다 다들 아실 텐데 그 회사가 가장 마켓 쉐어는 가장 크고, 그 외에 이제 깨끗한 나라, 그다음에 신풍제지, 뭐 세하 이 정도 순이었는데, 어, 지금 뭐 신풍제지가 철수를 하면서 한솔제지, 깨끗한 나라, 세하가 더 좋아지는 모습이 나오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진입, 진입장벽이 있는데 결국에 이제 뭐 박스 이런 거 누구나 만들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지만, 이게 굉장히 그 환경 오염을 일으킬 수 있는 환경 규제가 강화된 업종이기 때문에 사실은 동남아 같은 데서 보면 포장 굉장히 많이 쓰잖아요.
그렇죠. 음, 그렇군요.
근데 사실은 동남아도 공장이 없습니다.
네.
예, 그래서 주로 이제 수입을 해오고 있고요.
아,
우리나라도 주로 이제 최근에 뭐 중국발 수출이 좀 줄어들면서 오히려 그 부분이 더 동남아 쪽으로 많이 진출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예. 음.
그 신규 증설은 사실은 조금 힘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관련 기업은 한솔제지, 깨끗한 나라, 세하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백판지 생산 기업들, 업종들을 어, 상승 예상 업종으로 꼽아주셨습니다. 이 골판지와 좀 비교해 보실 필요가 있는데, 골판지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외부 포장재로 쓰는 박스용 두꺼운 음, 종이를 말씀드리는 거고, 백판지는 어, 내부 포장재, 우리가 실제 먹는 음식과 맞닿아 있는 그런 종이들 어, 쉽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만들기도 그냥 쉽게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좀 더 어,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있고, 최근에는 원가가 떨어지면서 또 수요는 증가하고 마진이 늘어나는 그런 부분들, 여러 가지 수혜 상황들을 감안했을 때 상승 예상 업종으로 백판지 생산 관련 주들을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피해야 할 섹터를 만나보겠습니다. 화면으로 하락 예상 섹터들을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자, 이권희 차장이 꼽은 피해야 할 섹터는 철강주입니다. 사 분기 열연 스프레드 반락 불가피라고 어, 코멘트 해주셨네요. 자, 철강산업 사 분기에 어, 스프레드가 좀 안 좋은 그런 상황이 예상되나 봅니다.
예. 일단 뭐 요즘에 그 업앤다운 할 때 다운을 찾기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 예, 뭐 워낙 다들 좋아서, 예, 그리고 바닥에서 올라오는 종목들도 많고 해서, 근데 이제 여전히 조금 뭐 반등이 나오다가 좀 주춤하고 있는 게 철강주들인데, 대표적으로 이제 포스코와 현대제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말은 좀 어렵지만 한마디로 이제 원재료 가격은 올라가는데, 어, 상품 가격은 못 올라가는.
네,
예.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뭐 철강석 가격을 보셔야 되는데, 결국에는 사 분기 고로사라고, 고로를 갖고 있는 우리나라의 회사가 포스코랑 현대제철인데, 저기 원가 부담은 여전히 좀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현재 호주산 철광석이라, 철강석이 연초에는 한 구십구 달러, 구십삼 달러 이렇게 하다가 지금 백이십구 달러까지 올라가 있고요. 그 이유는 중국에서 굉장히 좀 많이 생산을 늘리면서, 중국에 이제 중국이 거의 열연의 이런 철강 생산품의 기초품을 한 구십 퍼센트 가까이 생산하기 때문에 사실 그쪽에서 너무 수요를 많이 땡기면서 가격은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음, 네,
뭐 연초 대비 삼십팔 퍼센트 올라와 있는데 가, 뭐 상품 가격은 올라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수입과 이제 생산, 우리나라 이제 수입해서 생산하는 게 뭐 출시해서 이제 돈으로 바꾸는데 두 달 정도 차이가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보통 원유도 보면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뭐 이렇게 차이가 있는 것처럼 철광석을 미리 이제 갖고 왔는데 지금 갖고 온 거는 이제 두 달 뒤에 나오겠죠.
그렇죠. 음, 네, 그렇죠.
그렇게 되면 원가는 이미 올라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 분기에는 당연히 그러면 뭐 스프레드가 되게 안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 마진폭이.
음,
예, 그래서 이제 사 분기에 이미 반영이 될 걸로 보이고, 그 외에도 이제 여러 가지 뭐 베트남에서 철강산업을 진출하는 이런 뭐 수요적인 이슈도 또 있습니다. 공급적인 이슈. 근데 이제 이천십사 년 초 수준으로 좀 수급은 좀 타이트해져 있는 상황이고, 결국에 이제 남반구 또 문제인데, 이게 철광석 가격이 그러면 그냥 중국이 무조건 잡아당겨서 올라갔느냐, 철광석이, 철, 뭐 철에 대한 수요 이런 것들이 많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가격적인 요인 중에 요즘에 원자재들이 대부분 보면 공급 사이드에서도 좀 문제가 있습니다. 이제 주로 중국이나 우리나라가 수입하는 데가 호주인데, 그쪽에 남반구 쪽에 코로나 확산이 다시 또 되면서 생산 차질이 이루어지면서 가격이 더 올라가 있는 상황이고요.
네.
국내 철강재 가격 상승은 하고 있는데, 문제는 이제 이 마진폭이 예전 가격이 올라오면 마진폭도 같이 올라와야 되는데 좀 같이 올라오지 못하는 모습이어서 어 지금 뭐 그래프가 좀 어렵긴 하지만 결국에는 지금 결국에는 계속 하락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죠. 예, 그렇게 지금 상품 가격의 정가격이 좀 어려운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어, 철강 산업. 앞서서 백판지 생산과 좀 대비되는 모습입니다. 원자재 가격은 오르고 있고 어, 제품에 대한 수요는 쉽게 회복되지 못하는 상황, 이런 상황들이 역시 철강 산업을 좀 발목을 잡고 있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의 공략 종목 살펴볼 텐데요. 어떤 종목 갖고 오셨습니까?
예. 뭐 아까 세 종목 중에 뭐 세하라는 종목을 갖고 왔고요.
네.
뭐 이제 한솔제지나 깨끗한 나라는 다들 아실 텐데 세하는 좀 낯선 네, 종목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결국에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배달 수요 이런 거 성장세 여전하고요. 그다음에 칠월에 대주주가 바뀌었습니다. 올해. 뭐 해성산업이라는 쪽으로 대주주가 변경이 되면서, 근데 해성산업이 어떤 회사를 갖고 있냐, 어떤 산업을 하고, 사업을 하고 있냐를 보면 한국제지라든지 한국패키지 같은 계열사를 갖고 있는데 다 종이와 관련된 회사들이죠.
네.
그래서 그룹 차원의 시너지가 좀 기대되는 그런 부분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백판지 기업 중에 제가 세하를 고른 이유 중에 하나는 백판지 비중이, 생산 비중이 가장 높은 회사입니다. 한 팔십육 점 구 퍼센트까지 되고요.
어, 예.
그러니까 판매되는 거의 대부분이 백판지이기 때문에, 근데 한솔제지나 깨끗한 나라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겠죠? 뭐 휴지도 만들고, 뭐 그다음에 뭐 에이포지도 만들고, 예.
네.
그러니까 매출 비중에서 백판지가 차지하는 비중은 좀 다소 세하보다는 좀 떨어지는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래서 백판지 판매 증가에 따른 수혜가 가장 직접적으로 빨리 보여질 수 있는 회사가 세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원재료 가격은 하락, 하향 안정세로 좀 되어 있고요. 올라갈 수 있는 요건이 없다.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 년 실적 대비했을 때 현재 뭐 예상 실적 대비 한 피이알이 다섯 배. 주가는 근데 마진율이 올라, 올라간다라고 하면 지금은 다섯 배가 적정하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마진율이 올라간다면 피이알은 더 줄 수 있는, valuation 더 줄 수 있기 때문에 어, 작년에 한 이천오백 원까지 갔었던, 이천육십칠백 원까지 갔었던 주식인데 오히려 지금 더 코로나 이후 빠지고 연초 가격까지도 회복이 아직 안 돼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음.
예, 그러면 오히려 이런 종목들을 좀 찾고 있죠. 덜 오른 종목들, 좋아지는 종목들을 찾고 있다라고 봤을 때는 실적이 좋아지는데 주가가 올라오지 못한다라는 부분은 좀 뭐 반영이 되지 않겠나 싶고요.
예.
매수가는 뭐 시가 부근에서 매수를 하셔도 될 것 같고, 목표가는 단기적으로는 한 이천오백 원까지 보고 있고요. 손절가는 한 만 오, 천오백 원 정도로 짧게 잡고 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코로나 이전 대비해서 오히려 수요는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실적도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아직까지 주가는 그 이전 수준을 회복하지 못했다는 점, 이런 점들이 좀 세하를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라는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자, 백판지 생산 섹터 어, 상승 예상 업종으로 꼽아주셨고 철강 섹터는 어, 하락 예상 업종으로 꼽아주셨습니다. 저희가 전해드린 투자 정보는 잘 활용하시고요. 투자에 대한 판단은 시청자 여러분의 몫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 이권희 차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